중심이 O인 원에서 두 현 A, B, C, D가 수직으로 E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끄면 AE의 제곱 더하기 DE의 제곱은 뭐가 되느냐? 그림에서 AD의 제곱이 되고, 이렇게 끄면 BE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뭐가 된다? 예, BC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AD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얘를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AD를 움직이기 위해서 이렇게 AB랑 평행한 선을 하나 긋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C-라 보면 사각형 AD C-B는 사다리꼴이 되고, 원에 내접하는 사다리꼴은 뭐가 된다? 등변 사다리꼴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 요각이랑 요각이 같습니다. 그러면 요각은 90도 빼기 동그라미므로 원주각에 의해서 얘가 90도 빼기 동그라미가 되어서 이것이 직각이 됩니다. 그러면 C, C-를 연결하면 C, C-가 지름이 되죠. 그러면 AD는 BC-랑 같으므로 이거의 제곱 BC의 제곱이 되므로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C, C-의 제곱이 되고 이것이 바로 지름의 제곱이 됩니다.